깨끗한 대한민국 숲에서 건강하게 자란 소나무가 있습니다. 저희는 그 나무가 가진 자연의 힘을 오롯이 담아 두 번의 정성스러운 분쇄를 거쳐 부드러운 입자로 만들었습니다. 이제 막 자신의 온기를 내뿜으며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이 우드칩은 단순한 멀칭제를 넘어 자연의 선물이자 땅을 위한 보약입니다. 이 건강한 기운이 사장님의 블루베리 밭으로 과수원으로 스며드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. 땅이 숨을 쉬고 뿌리가 힘을 얻고 열매가 더욱 실하게 맺힐 겁니다. 자연의 순리대로 키운 건강한 자재 총 25농가에만 한정하여 나눕니다. 2차 분쇄 과정을 통해 부드러운 입자로 가공되었으며 이미 부숙 초기 단계에 진입한 상태입니다. 과수원 멀칭의 이상적 블루베리, 복숭아, 사과, 배, 귤 등 다양한 작물에 적합합니다. 또한 유기농 친환경 퇴비 제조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전국 무료 배송 한 차량 기준으로 22톤 60루베루베당 35,000원에 제공되며 차량당 총 210만원입니다. 총 25대 한정으로 판매 중이니 서둘러 문의하세요.